이번 시간에는 자기양자수와 스핀양자수 그리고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단 자기양자수에 대해서 먼저 볼 건데, 일단 기호는 M에다가 L이 붙어있는 구조이고, 이 자기양자수가 오비탈의 무엇을 결정하냐? 오비탈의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 오비탈이 어떤 방향으로 위치해 있는지를 결정해주는 게 바로 자기양자수인 거죠. 그리고 만약에 방향자수가 L이라고 치면은 자기양자수는 마이너스 L부터 일까지 영을 포함해서 이렇게 쭉 있다라는 게 나타나고요. 그래서 총 개수는 이 엘 플러스 일 개가 있다. 문자니까 숫자를 대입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방향자수가 만약에 L이 이다 라고 치면은 자기양자수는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런 식으로 있고 총 이 엘 플러스 일 개 있다. 총 다섯 개가 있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밑에 표를 보면은 이제 방위양자수가 영, 일, 이일 때 자기양자수가 어떻게 되어 있냐가 나타나 있는데, 일단 방위양자수가 영이라는 거는 S 오비탈이라는 소리죠. 그리고 방위양자수가 일이다 그러면은 P 오비탈이라는 소리고, 그리고 이다 그러면은 D 오비탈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방향자수가 L일 때 이 엘 플러스 일 개 있으니까 영일 때는 영 한 개 있고, 그리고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세 개, 이일 때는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다섯 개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잠깐 보면은 오비탈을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요. 일단 오비탈을 표시할 때 오비탈의 앞에다가 주양자수를 이제 붙이고 이라고 써져 있으니까 지금 두 번째 전자 껍질이겠죠. 그리고 오비탈의 모양을 나타내는 거를 그 뒤에 쓴다. P 오비탈이다. P 오비탈이면 방향자수가 일이겠죠. 아까 주양자수는 이였고, 그리고 오비탈의 방향, 자기양자수의 방향은 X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오비탈의 표시를 이런 식으로 하고 왼쪽 아래로 넘어올게요. 왼쪽 아래 그림을 보면은 세 개의 P 오비탈 그림이 보이죠. 아령 모양으로 생긴 세 개의 P 오비탈이 보인다. 그런데 제일 첫 번째 오비탈에는 X라는 방향이 서 있고, 두 번째는 Y, 세 번째는 Z라는 방향이 있죠. 그래서 세 가지 방향이 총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령 모양의 P 오비탈이 첫 번째 그림 같은 경우는 X축으로 누워있고, 두 번째는 Y축, 세 번째는 Z축으로 누워있죠. 그래서 어느 축이냐에 따라서 전자를 발견할 수 있는 확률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첫 번째 그림에서 와이제트 평면에는 전자 발견 확률이 영이다 라는 거죠. 와이제트 평면에는 아예 존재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그림에서는 제트엑스 평면에서 전자 발견할 수 있는 확률이 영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그림에서는 엑스와이축에서 전자 발견할 수 있는 확률이 영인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향성이 있다. 그리고 자기양자수는 방향을 결정한다 라는 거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네, 이제 스핀 자기양자수에 대해서 볼 거예요. 기호는 M에다가 소문자 S가 붙어있죠. 그 스핀 자기양자수는 무엇을 결정하냐? 전자의 운동 방향을 결정해요. 전자가 어떤 방향으로 운동하고 있는지를 나타내주는 게 스핀 자기양자수인 거죠. 그래서 전자 자체도 이렇게 가만히 있지 않고 혼자서 돌게 되는데 스핀의 방향이 두 가지가 있다. 두 가지 방향이 있다. 그래서 표시를 할 때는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는 거고, 오른쪽에 그림을 한번 볼게요. 전자가 스핀을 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왼쪽에 있는 전자는 이런 방향으로 돌고 있고 오른쪽에 있는 전자는 이런 방향으로 지금 돌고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방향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다르게 불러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 줄을 읽어보면 한 개의 오비탈에는 서로 다른 스핀을 갖는 전자가 최대 두 개까지 들어간다. 우리가 지금까지 오비탈을 무엇이라고 불렀냐면 전자 발견 확률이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이제 이 오비탈을 전자가 두 개가 들어가는 방이다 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네, 오비탈에는 전자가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대요. 그리고 스핀 방향은 달라야 된대요. 그래서 오비탈을 우리가 이 네모 칸 안에 표시를 하기도 하는데 스핀 방향이 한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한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방향으로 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스핀 방향이 다른 전자가 이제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다, 오비탈에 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비탈이 뭐냐 라고 물어보면은, 아, 오비탈은 전자를 발견할 수 있는 확률이다. 그리고 전자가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방이다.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방면으로 생각을 해줘야 되는 게 중요해요. 네, 그래서 이제 모든 양자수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제 전자 껍질에 따른 오비탈의 관계, 양자수와 오비탈의 관계에 대해서 볼게요. 일단 전자 껍질 케이, 엘, M이 나와 있어요. K는 뭐라 했죠? 첫 번째 전자 껍질, L은 두 번째, M은 세 번째예요. 그리고 이 주양자수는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바로 전자 껍질, 몇 번째 전자 껍질인지를 알려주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주양자수는 전자 껍질이고 방위양자수가 뭐였죠? 방위양자수는 모양을 결정한다. 오비탈의 모양을 결정한다. 그래서 방위양자수가 영이면은 S 오비탈이고 일이면은 P 오비탈, 그리고 이면은 D 오비탈이었죠. 그래서 이제 주양자수가 일이고 방위양자수가 S면 오비탈은 일 에스 오비탈이 된다. 그리고 주양자수가 이고 방위양자수가 일이면은 이 피 해서 이 피 오비탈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밑에 자기양자수가 나와요. 자기양자수가 뭐였죠? 자기양자수는 방향을 결정한다. 그런데 이 S 오비탈의 경우에는 방향성이 없었어요. 그래서 자기양자수가 한 개밖에 존재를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P 오비탈은 아까 전에 말했듯이 X, Y, Z축 이런 식으로 세 개의 방향이 존재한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하게 된다. 그래서 이 피 오비탈에서는 총 오비탈 수가 세 개죠. 그런데 아까 전에 오비탈이 전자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방이다라고 했죠. 그래서 오비탈 수가 세 개라면 여기에는 각각 두 개씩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전자가 총 여섯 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에 이 에스 오비탈에도 전자가 두 개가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이 플러스 이, 육 해서 팔이 나온다. 그래서 주양자수가 이인 S 오비탈과 P 오비탈을 총합해서 전자가 여덟 개 있다. 이거를 다시 생각해보면은 어떤 말이냐면 전자껍질 이 층일 때 두 번째 전자껍질에 전자가 총 여덟 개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이 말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좀 생각을 해보면서 읽어보는 거죠. 사실 이 표 같은 경우는 처음 이제 보게 되면은 굉장히 복잡하고 무슨 말인지 모를 수가 있는데, 제가 설명을 해드렸듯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면서 각각이 무엇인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잘 생각해보면서 개념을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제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 수소 원자, 수소 원자의 에너지 준위가 나오는데, 수소 원자의 에너지 준위에서는 그냥 주양자수가 같으면, 주양자수가 뭐였어요? 몇 번째 전자껍질인지. 전자껍질이 같으면 방위양자수에 관계없이 S든 P든 뭐 이런 거에 관계없이 에너지 준위가 동일하다. 무조건 다 똑같다는 거예요. 몇 번째 전자껍질인지가 그냥 에너지 준위를 결정한다. 그런데 이 이유가 무엇이냐? 이유는 전자가 한 개밖에 없어서 그래요. 되게 단순해요, 수소는. 전자가 한 개밖에 없으니까 전자 사이에 반발력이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냥 주양자수에만 영향을 받는다. 일 층이 이 층보다 작고 이 층에서는 둘 다 똑같고 또 삼 층은 이 층보다 큰데 셋 다 똑같다. 사 층도 마찬가지로 사 층에서는 다 똑같다. 이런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오른쪽 그림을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에너지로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수소 원자 에너지 준위에서는 일 층이면 똑같고 이 층, 삼 층, 사 층 다 똑같다라는 게 특징이죠. 그리고 이제 다전자 원자의 에너지 준위에 대해서 볼게요. 수소 원자를 제외한 모든 원자들이죠. 그래서 다전자 원자에서는 주양자수, 방위양자수 이 두 요소가 모두 에너지 준위를 결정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왜 그러냐? 왜 층마다 같지 않냐라고 물어보면은 전자들끼리의 반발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비탈의 에너지는 S가 P보다 작고 P보다 D가 크고 그리고 F가 제일 큰데, 한번 처음부터 한번 볼게요. 일 에스보다 이 에스가 크고, 그쵸? 주양자수가 커졌으니까. 그리고 S보다 P가 크고, 또 삼 에스가 이 피보다 크고, 그 다음에 삼 피, 그 다음에 삼 디가 와야 돼요. 그런데 사 에스가 왔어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무조건 주양자수가 크다고 에너지가 더 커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해서 항상 염두를 하면서 풀어야 돼요. 문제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낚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조심을 해주고, 그 다음은 이제 순서대로 다시 사 피, 오 에스 이런 식으로 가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특별한 지점은 이 사 에스 삼 디 지점밖에 없다. 이것만 잘 알아주자. 그래서 오른쪽 그림을 한번 봐볼게요. 다전자 원자의 에너지 준위가 나타나죠. 일 에스보다 이 에스가 크고, 그 다음 이 피, 그 다음에 삼 에스, 삼 피, 삼 디 커지는데 d 오비탈이 됨으로써 에너지가 많이 커졌어요. 그래서 이 사 에스보다도 갑자기 더 커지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순서가 좀 뒤섞이게 됐다라는 거를 잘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